여러분들 이렇게 산신기도, 산신불공, 그리고 스님이 나중에 기도 백두산아 사랑 대신 한라산아 사랑 대신 이렇게 찾자 맞죠? 백두산에도 백두산 정기 산신님이 계세요. 그다음에 한라산에 한라산 정기 산신님이 계세요. 그래서 스님은 절에서 묵고 자고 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밤새도록 하고 싶으면 꿀떡 같은데 여러분들 또 가정도 있고. 자, 시외에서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시외에서. 예, 좋습니다. 시외에서. 자, 거제도, 예, 창원, 또 경기도, 전주, 전주 비빔밥, 또 대구, 예, 그 다음에 이쪽 대구, 예, 예. 그래서 산신기도를 하게 되면 불보살님이 가필되고 우리나라 국토의 80%가 산입니다. 그래서 산왕대신님의 가호지력을 얻을 수가 있고, 여러분 자식을 위해서 또 재물을 얻기 위해서 명예를 얻기 위해서 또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영가의 장애를 치료하기 위해서 산신기도를 하면 소원성취가 너무나 빠르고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곳 안창 가야산하 호랭이골 여기에서 산신기도하고, 제가 기도하다가 북을 치다가 업이 돼가지고 백두산 한라산 산신님 찾았는데 백두산하고 한라산 6월 21일은 한라산 간다 아닙니까? 제주도 맞죠? 그래서 예, 6월 20일 날 제주도 다 가서 제주도 한라산 쪽을 보면서 산신님을 찾습니다. 아마 여러분 기도하면서 여러분 느끼는 게 많을 거예요. 자, 그러면 기도하면 왜 나의 운명이 달라지는가? 첫째, 마음가짐이 달라져요. 맞죠? 전라도 보살님, 경기도 보살님께서 아, 우리 법담스님을 보러 경기도에서 전라도에서 집문을 나서는 순간 벌써 50% 성불 묶더라고요. 왜? 제가 선정하겠습니다. 전진산모님은 복귀시주.
즉, 절 대문에 산문에 도착하면 이미 부처님은 뭐 때문에 왔는가, 스님은 뭐 때문에 왔는가 아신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 공덕이 바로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이 돌아가는 것이 바로 전진산문이면 복귀시주라. 스님이 원래 건강한데 더 건강했어요. 제가 몇 킬로라고요? 그렇죠. 불교계의 꿈나무 88 꿈나무이기 때문에 88kg인데 원래는 키 1m 80에 몸무게 80에 IQ 80이었는데 지금은 키 1m 80에 몸무게 88에 예. IQ 180에 예. 그래서 산신님께 기도하면 한량없는 부처님의 가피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같이 기도를 하면 소원성취하고 산신기도를 하면 잘 풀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첫 번째, 전진산문님 복귀 말씀드렸죠. 이게 바로 뭐냐면 제가 운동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운동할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운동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에 하는데 새벽에 운동을 가면 운동을 하려면 지금 이 시간쯤에 몸이 풀려요. 발도 지금 이 시간쯤 보면 발이 좀 커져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막 활동을 하던 불어 있단 말입니다. 지금 이렇게 몸이 유연하고 땀도 어느 정도 흘리고 갈 때 운동을 해야 좋아요. 근데 법담스님 그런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개인적인 시간 있다 1번, 없다 2번, 몇 번? 예, 대답은 잘한다. 그래서 아침에 새벽에 운동하러 갑니다. 새벽에 운동하러 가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새벽에 운동하러 가면 전진사모님 복귀 시주라 딱 도착만 하면 어떻게든 운동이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고 땀을 흘리고 사우나 딱 하고 나오면 몸이 날아갈 것 같아요. 잠을 1시간 자더라도 가서 운동하고 하는 것이 몸이 더 개운해요. 자, 첫 번째, 도착하는 순간 불보살의 가피를 느끼는 거예요. 두 번째, 마음가짐이 다르지. 마음가짐이. 세 번째, 정말로 불보살님의 가피를 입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기도했다고 1시간 후에 성불 받을 거라는 생각은 조금 지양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
우리가 이번에 입춘이 왔습니다. 입춘이 왔을 때 양력 6월 4일 날 날씨가 따뜻하지 않았어요. 왜냐? 입춘이 왔는데 날씨가 따뜻하지 않은 이유는 입춘이라는 것은 설립자에 봄춘자 해가지고 봄에 길목이 들어서고 봄이 오는 시기단 말입니다. 근데 따뜻하지 않았어요. 추웠다가 따뜻해서 추웠다 따뜻하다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완연한 봄이 왔는데 조금 있으면 여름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러냐? 지구의 공전 방향이 입춘을 가리키고 그 다음에 태양의 절기가 따뜻한 한반도의 봄날을 가리켰건만 그동안 한반도가 겨울 내내 냉각된 시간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입춘이 와도 쉽게 따뜻해지지 않은 거예요. 추웠다가 따뜻했다가 추웠다가 따뜻했다가 결국은 따뜻해지는 거예요. 그렇듯이 기도를 하고 그다음에 부처님 전에 한 자리에 매달리고 이렇게 하면 제가 선장하겠습니다. 때를 기다리라.
때를 기다리라.
밥이 잘 익으려면, 제가 선장합니다. 밥이 잘 익으려면
밥이 잘 익으려면 뜸을 잘 들여야 된다.
뜸을 잘 들여야 된다. 기도란 것은, 따라하세요. 기도란 것은 정성을 다한 후에
기도라는 것은 정성을 다한 후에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기도란 것은 생활이 돼야 되고, 기도란 것은 밥 먹듯이 해야 되고 산책 나가듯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이 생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법담 스님이 15년 전부터 술술 풀립니다. 술술 풀립니다. 이런데 15년 전부터 술술 풀렸다. 1번. 술술 꼬였다. 2번. 몇 번? 아니지. 15년 전에는 술술 풀립니다. 술술 풀립니다 해도 술술 꼬였어요. 보각사 산정이 맞죠, 법담살님? 술술 꼬인 것을 본 장본인이에요, 저분이. 근데 항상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니까 완전히 술술 풀리잖아요. 그리고 결국에는 한량없는 부처님의 가피와 제불보살님의 가호주묘력과 산왕대신님의 가피를 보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국토가 80% 산이기 때문에 부처님의 정법과 산신기도를 할 때 그 소원성취가 한량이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리고 경기도 보살님, 전라도 보살님, 대구 보살님, TV에서 보는 거하고 실제로 보는 거 어떻습니까?
실제가 잘생겼어요.
아, 그렇습니까? 문순 회장님, 저분 떡 2개 드리세요. 보살님 나오세요. 네, 책 하나 드릴게요. 나오세요, 빨리. 네. 책 하나 드릴게요. 아직 출판 기념 법회도 안 한 술술 풀립니다. 풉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렇게 기도 끝나고 나서 스님하고 같이 또 공양방에서 간단한 소찬이지만 밥 한 그릇 먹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행복한 생각을 가져야 되고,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됩니다. 지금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고 모아서 나중에 행복해야지, 지금 괴로운데 나중에 행복해야지. 제가 선창입니다. 천만의 말씀, 만만의 공덕.
천만의 말씀, 만만의 공덕.
이분은 만만의 공덕이라네요. <laughs> 우리 조명보살님, 예, 조명보살님, 가수입니다. 예. 그래서 노래 정말 잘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
만만의 공덕, 만만의 공덕. 예. 그래서 행복이라는 것은 소소한 건데 있는 소소한 건데, 밀면이 되고 되게 먹고 싶다 하면 뛰어가서 밀면 한 그릇 정도 사 먹고, 행복이란 큰 데 있는 거 아닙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남편이 김준희 그 사람이 남편인데 정말 이 부부가 금술이 좋고 우애가 깊어요. 그러면 남편이 집에 갔어. 대복화 그거 다 집에 가가지고, 네, 대복화 인테리어 문 딱 닫고, 여보 밥 먹었어? 하면 아니 나 안 먹었어. 뭐 먹고 싶어? 갈비 따로 내 사줄게. 사줄게. 그러면 몇만 원 하면 정말 남편의 사랑을 느끼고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맞죠?
네.
근데 대복화 사장님 집에 가서 아내 다 앉혀놓고 우리 한반도 비핵화에 관해서 한번 상의해볼까? 한반도 비핵화, 국제 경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몰라요?
남편이 갈비를 사주던 갈비탕을 사주던 밥 한 그릇 사준 데서 행복감을 느끼고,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다 할 수 있고 말 한마디로 사람을 살릴 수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행복해야 돼요. 지금. 오죽하면 요즘에는 여러분의 딸들이, 아들들은 장가가고 싶어도 딸들이 다 엄마의 살아온 인생 행적을 보니까 사는 게 불쌍하거든. 아빠한테 맨날 욕 들어먹고 평생 자식을 살고, 그래서 딸들이 나는 그렇게 안 살아야지 하면서 시집 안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보면 노처녀 41살, 45살 시집 못 간 딸들을 두고 엄마는 속이 타. 속이 타. 막상 딸들은 속이 탄다 안 탄다? 안 타요. 본인들은. 딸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도하면서 행복함을 느껴야 돼요. 지금 우리가 기도하면서 감사함을 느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쓴 장 하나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감사하는 마음이
감사하는 상황을 만들고,
감사하는 상황을 만들고,
감사하는 마음이
감사하는 마음이
감사하는 인생의 주인공이 된다.
감사하는 인생의 주인공이 된다.
불평불만하는 마음이
불평불만하는 마음이
불평불만하는 상황을 발생하고,
불평불만하는 상황을 발생하고,
불평불만하는 마음이
불평불만하는 마음이
불평불만하는 인생의 주인공이 된다.
불평불만하는 인생의 주인공이 된다.
그리고 몸이 아프게 된다.
몸이 아프게 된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몸에서 베타엔돌핀이 나오고, 불평불만하는 마음을 가지면 이상하게 하는 일이 꼬이는 거예요. 물 한 잔 먹을 수 있음에 감사를 해야 되고, 이렇게 부처님 열반이날 부처님께 우리가 얼마나 감사해야 됩니까? 부처님께서 이 땅에 나오셔서 우리 중생들을 구제해 주시잖아요. 악인 한 명이 나타나면 우리나라 시끄러워요. 우리나라 시끄럽잖아요. 근데 성현한 분이 나타나면 전 세계를 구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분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희 저 메디놀 병원 근처에 동한강에서 왔습니다.
예. 아, 동강 가까운 데서 오셨네요. 예. 반갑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부처님 열반일을 뜻깊게 생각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기도하고 내 마음을 관조하고 하면 한량없는 부처님 가피를 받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가 선장했습니다. 행복해지려면 행복한 사람 옆에 있으면 되고,
행복해지려면 행복한 사람 옆에 있으면 되고,
술술 풀리면 술술 풀리는 법담스님과 함께 할 때
술술 풀리면 술술 풀리는 법담스님과 함께할 때 술술 풀립니다.
술술 풀립니다. 동쪽으로 긴 나무는 언제부터 동쪽으로 넘어지고,
동쪽으로 기운 나무는 언제나 동쪽으로,
서쪽으로 긴 나무는 언제부터 서쪽으로 넘어지고,
서쪽으로 기운 나무는 언제 넘어도 서쪽으로,
부처님 쪽으로 긴 나무는 언제부터 부처님이 받아주신다.
부처님 쪽으로 기운 나무는 언제 넘어도 부처님이 받아주신다.
간장공장 공장장 강공장이요. 된장공장 공장장 공공장장이다. 그래서 울산에 계신 보살님 오늘 와보니까 너무 좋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들을 위해서 딸을 위해서 긍정의 연파를 보내야 되는 거예요. 부정적인 상념은 다 버려요. 근심 걱정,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100% 걱정하는 것 중에 40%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나머지 30%는 지나간 거예요. 나머지 20%는 아직 다가오지 않았어. 걱정할 일이 없어요. 부처님께 기도하고 관세음보살께 기도하고 약사여래불 지장보살께 기도하고 산왕대신께 기도하면 정신적 안정과 물질적 풍요가 따라오는 거예요. 아무 걱정 없이 이렇게 기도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 날 자막이 나오는데 황금 범종 낙성대법회라고 이번 주 일요일 날 연 108개가 보각사 들어온 입구에 쫙 떠가 있을 겁니다. 연 108개는 무게가 어마어마해요. 맞죠?
네.
108개의 연을 왜 108도랑 보각사니까 들어온 입구에 여러분들 이번 주 일요일 날 10시에 재물 들어오는 부족, 돈 들어오는 부족 된다 했죠. 그래서 그걸 받으러 이제 사람들이 많이 와요. 오면 입구에서 108개의 연이, 제가 연구를 했습니다. 108개의 연을 어떻게 띄울까? 진해해수욕장에 띄었을 때도 바람이 안 불었어요. 연은 바람의 영향을 받아야 돼요. 한 개의 연은 가볍게 띄울 수가 있어요. 살랑살랑 흔들어가지고. 108개의 연은 바람이 많이 안 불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근데 헬륨 가스를 띄어가지고. 그래서 여기도 이번에 헬륨 이따만한 거를 띄워가지고 108개의 연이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
소원 성취하세요. 만사형통하세요. 좋다가는 글귀는 다 써붙여가지고 들어온 딱 입구에 108개 여러분들 환하게 맞아줄 거예요. 그리고 또 소원 성취형을 신청하신 분은 예를 들어 대복화 만사형통 꼬리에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 하면 대복화 사업성취 만사형통 재수대통 하면 딱 들고 있다가 탁 나오면 그 자신의 연이 우주끝까지 날아가요. 헬륨이 뛰어오르는 우주끝까지 날아가. 그래서 그런 아주 멋진 행사를 이번 일요일 날 합니다. 하니까 그래 알아주시고, 그래서 오늘 산신기도 입제날, 그 다음에 내일 산신기도 이틀째 날, 그 다음에 모레 산신기도 3일째 날, 이렇게 같이 기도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이걸 하셔야 됩니다. 따라하세요. 부처님 백을 믿자.
부처님 백을 믿자.
법담스님 백을 믿자.
법담 스님의 백을 믿자.
내가 나이롱으로 이 자리에 와 있는 게 아닙니다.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까지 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얼굴 보면 시시각각으로 변해. 좋은 일 있으면 헤헤 그리고, 예. 남편이 오나서 한 100만 원 주면 헤헤 그리고, 예. 열받으면 또 뿔퉁하고. 법담 스님은 기분이 좋으나 안 좋으나 이 모습 이대로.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그거 쉬워요, 어려워요? 그게 해탈량이 안 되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열받아도 항상 이 모습으로 있어야 되고, 화가 나도 항상 이 모습으로 있어야 되고, 되게 기분이 좋아도 오버하면 안 되고. 그래서 3일간 산신기도를 하면서 아까 법담 스님도 북을 치면서 삼매에 빠진데 우리 스님들하고 같이 너무 기도하니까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팔, 다리가 아무 이상 없기 때문에 북을 이렇게 치지 않습니까? 맞죠?
네.
그래서 모든 것에 감사할 때 진정으로 잘 풀리고 평생 행복해지는 비결은 제가 선장입니다. 감사하자.
감사하자.
작은 일에 감사하자.
작은 일에 감사하자.
고통에도 감사하자.
고통에도 감사하자.
역경에도 감사하자.
역경에도 감사하자.
고통과 역경을 감사하게 생각할 때 그 사람 인생은 완전히 술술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그 다음에 모레 토요일까지 특별 산신 집중 기도를 합니다. 법담스님 정말 여러분들하고 밤새도록 하고 싶어요. 자막이 지금 빨간 자막이 나오거든요. 빨간 자막이. 그래서 밤새도록 여러분들하고 특별 산신 집중 기도를 하고 싶은데 새벽 3시까지 기도하면 남편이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예. 이렇게 김주희 사장님처럼 창원에 우리 내분처럼 가족들이 이렇게 오면 더 좋은데, 그래서 스님이 여러분들 근기에 맞춰가지고 딱딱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아침 예불은 7시에, 예, 7시에 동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새벽 4시에 예불을 하니까 개야 하니까 동네에서 야, 잠 좀 자자, 잠 좀. 맞죠? 그래서 예, 그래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란 것은 정성을 다하고 나서 기다리면 반드시 불보살님의 가피를 받는 거예요. 법담스님 이야기 15년 전에는 술술 꼬였어요. 근데 지금은 9년 전부터 완전히 술술 풀리기 시작했어요. 많은 분들은 좀만 기다리고 안 되면 아이고 소용없다. 아니에요. 반드시 부처님의 가피를 입고 반드시 화엄신양인과 산왕대신과 제불보살님의 가호지를 입게 돼 있는 거예요. 특별 산신기도가 정말 스님 좋은 게 지금부터 또 금요일 내일 맞죠? 그 다음에 토요일까지 쫙 기도하고 일요일 날 또 큰 행사를 여법하게 맞이하고 이래서 마음속에 발언을 다 하세요. 그래서 제가 소원을 빌으할 때 몇 가지 빌으라던가요? 제가 선정하겠습니다. 소원을 빌 때 50가지를 빌어라. 한 개는 걸린다. 그게 아니고, 예, 여러분들이 소원을 빌 때 가고 싶은 곳, 그 다음에 또 있고 싶은 것, 또 이루고 싶은 것. 제가 소원 발언문을 드려가지고 소원 적으세요 하니까 스님 제가 소원을 10가지 적을 게 없는데요. 그런 이야기를 100번 넘게 드렸어요. 가족이 4명인데 왜 소원이 10개가 안 나와요? 그 내가 그 보살님, 내가 또 100개라도 적겠어요. 저 내려볼까요? 네, 큰 스님하고 법담 둘이 살잖아요. 해원 큰 스님, 무병장수.
법담스님 무병장수, 법담스님 안전운행, 보각사 신도 가내무탈, 보각사 신도 소원성취, 보각사 신도 만사형통, 우리나라 불자 경제안정, 우리나라 비핵화 실현, 우리나라 불국도 실현, 법운인들 재주대통, 여기까지 내가 해도 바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올려놓은 것이 여러분들 소원을 적은 건데, 적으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예, 적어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 하시고 내일 저녁 7시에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법담 스님은 거의 유튜브에 매일 나오지요. 오늘 두 번 나왔잖아요. 법담 스님은 항상 제가 선장입니다. 가택연금, 예, 가택연금 당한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잘 됩니다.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 자, 조상님께 공양 올리도록 하겠습니다.